아니 근데 약간 이게 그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제가 잘못한 게 있네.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 유튜브가 무슨 유튜브인지 착각했다 여러분. 나 지금 이거 스타로 켰는데 채팅창이 왜 이래. 나 지금 좀 나는 이제 그 저기 <laughs> 지금 라이브 방송은 사실 그런 방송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밀리를 원래 하냐고요? 저 원래 밀리 BJ예요. 동영상들은 이제 지금처럼 꾸준히 올라갈 텐데 지금 유튜브, 그러니까 유튜브 라이브는 이제 밀리를 하는 유튜브, 이제 그 스타 공방 이런 걸 하려고 이제 켰는데요. 이제 켜놨는데 근데 채팅창 진짜 어지럽네. 뭐야?
유란이 안 나오면 유튜브 채널 망할걸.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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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니 그게 아니고 유튜브 동영상에는 유란이 나오는, 아니 유란이가 아니고 이제 뭐 무슨 합방 방송이든 나오는데 라이브 방송은 스타 방송이라고요. 채팅창이 왜 이렇게 빠른 거야? 무슨 방송할 거냐고. 저요? 저 이제 낮에 스타 하려고 했는데요. 그냥 이제 저도 그냥 평범한 스타 BJ들의 활동을 하는 건데 여러분. 자, 죄송합니다. 이제 그 저기 예. 여러분들 진정하시고요. 예, 진정하시고요. 또 이게 첫 경험이라서 예, 조금 그 제가 저도 예, 정신이 없어요, 여러분들. 아니 잠시만, command 하나당 5,000원짜리도 있잖아. 기다려봐, 잠시만. 테란이지 너 테란이지. 오케이 됐다. Hi. Command 좀 많이 지어주세요. 멀티 많이 드세요. 이게 이제 command 먹는 이런 미션은 제가 봤을 때는 보진 못했지만 이게 너무 초반부터 세게 하면은 한 개, 두 개밖에 못 먹잖아 여러분.
더블유둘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오빠 어디가서 지고 다니지 돈 있다고 급박질하는 거 보소.
자, 일단 lair하고.
아니 안 가면
아, 감사합니다. 아, 팩토리, 오케이.
타투요감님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가스 하나로 파는 거 보니까 일단 two star는 아니고, 일단은 딱 그 command 먹기로 딱 제일 좋은 게 뭐냐, 뮤탈퀸.
깨민님
상대가 메카닉이기 때문에.
민님 슈퍼채팅 17,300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풍유란 시청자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무비 양쪽으로 올려서 피드백 받으시라고요.
예.
아르센 윤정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아, 잠시만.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공방 애들이.
300개 딱지같이.
좀 많이 털렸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부터 하고.
너 요즘 집중.
자, 이제 이거 사업이 안 됐거든요. 파란불이 안 들어오죠. 이러면은 털어줘야 돼 최대한. 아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일단 맞고 이야기 좀 할게요, 여러분. 천천히 하자, 천천히. 자, 이렇게 추가타 끊어주면서 이제 추가타를 끊어주면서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공동 아포스트로피에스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사업이 안 된 게 커. 사업 안 된 골리앗은 잡밥이거든요.
청구아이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귀엽게 부탁드려요.
그래도 제가 지겠습니까? 예, 그래도 또 제가 ASL에서도 테란전 승률이 1등인가 2등인가 되기 때문에 터져도 상관없고.
백호님 구독 감사합니다.
자, 이거까지 일단 먹고 이제 심지어 이게 신나게 째면 돼. 아니 뱅고는, 아 뭐야? 아니 뱅고 스타팬이었어?
아르딘 운전님 슈퍼채팅 10,000원.
나도 아스날 좋아했는데 박주영 때문에. 자, burrow까지 해주고 제가 말씀드렸죠. 반 죽여놓고 먹어야 돼. 처음부터 조지면 안 됩니다. 처음부터 조지면 안 되고 본진 SCV 정도만 털어주고.
프린세스킹님 슈퍼채팅 2,600원 감사합니다. 자폭맨으로 막타 쳐서 부순 건물 한 개당 10,000원.
아 진짜로? 아니 맞아? 잠깐만요. command 하나당 5,000원에다가 뭐라고 자폭, 아니 맞아?
아르딘 운전님 슈퍼채팅 5천. 주매는 건들지 마세요.
아니야, 나오면 안 돼. 그거 나오면 너 진다고 바보야. 그러면 너 GG 칠 거잖아. 나오지 마봐. 천천히 나와봐. 아 타이밍이야. 타이밍 안 된다고. 그래 빼, 빼, 빼. 그렇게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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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기분 나쁘잖아. 빼, 빼. 아니, 아 이거 GG 칠 것 같은데 제발 GG 치면 안 되는데 진짜. 어떻게 막지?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골리앗 숫자 계산 좀 할게요 여러분. 왜냐면은 너무 쉽게 막으면은 나갈 확률이 크기 때문에. 자, 딱 이 정도 숫자로만 싸워서 이겨줍니다. 자, 보세요. 이 정도 숫자로만 이제 더 모아서 막으면은 더 쉽게 막지만 아슬아슬하게 막은 척, 아슬아슬하게 막은 척. 자, 상대 입장에서 뭔가 빡세 보이죠? 아 그만하자 진짜. 어? 아니 그만하자고. 아니 너 어차피 못 이겨.
아르센 윙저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니은 아 기역 아. 전수훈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너무 집중, 처음에 너무 집중을 못했어. 저기.
오빠 그리고 그 뭐지, 어디 가서 ladder 이런 거 지고 다니지 말아봐. 아, 그니까 왜 이거 지고 다니냐고. 내 말의 신빙성이 없어지잖아.